Hạnh phúc nhỏ bé vỡ nát tan vào bóng đêm lạnh lùng. Một mình em đi bơ vơ lẻ loi, nhặt ngôi sao vỡ đôi. Nhưng hỡi anh ơi, em phải làm sao để anh về đây? Về lại cùng cuộc tình ngày nào anh đã trao.
송탄역.
충전역. 우리 여기 있지?
응.
아,
그리고 내릴 때가 쭉 타고 가서
네.
쭉 타고 가요. 그래서 여기까지 가야 돼.
어디? 총각?
어.
음,
그러니까 전철 타서 앉아야 돼, 무조건.
네.
이제 앉아. 충각.
이 이름 뭐예요?
인사동.
인사동? 인사동.
응, 맞아.
어, 여기 음식도 많이 팔아요.
많아요.
오, 좋아, 좋아.
배고프구나. 배고프구나.
지금 수원역,
종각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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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동 갈 거야.
와.
나도 나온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여기 수원역, 수원역, 음, 왔어요.
종각역.
동강역.
응.
예, 음, 오늘 여행 가요. 수원 다리 인생 처음 왔어요. 친구, 한국 사람 친구, 어, 사귀 했어요. 그, 우리,
부끄러워요.
맞아요. 지금 어디 가요? 밥 먹어요?
밥 먹고 인사동 가요.
어, 그거 한국도 가고.
인사동 가서 옷 구경하고 카페도 가고
네, 네.
보여줄게요.
가자.
되게 진짜.
와, 이거 뭐지?
타코야끼 먹고 싶어?
타코티.
이따 갈 때 먹자. 우리 일단 밥 먼저 먹어야 돼. 밥 먹고 먹고 싶어?
아, 꼼꼼해요. 꼼꼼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미안.
이건 어떻게 먹어요?
그냥 이거 받아서 먹으면 돼. 여기 여기다 넣을 거야.
바다 이거? 아, 이거 두 개 먹어봐.
몇 개 먹을까? 이 여섯 개부터 돼. 여섯 개 시킬까? 여섯 개 먹자.
여섯 개. 그럼 어, 뭐 하이 하이 하이.
이거 지금 다 가능해요? 세 가지?
한 가지밖에 안 돼요. 여섯 개짜리는.
한 가지요? 뭐 먹어볼래? 그냥 오리지널 먹을래?
그냥 오리지널.
네, 그냥 기본으로 주세요.
이건 많이 먹어봤어요?
타코야끼 많이 먹지. 어.
아,
되게 많아. 송탄에도 길거리에 되게 많이 팔고 거기도 맛있는 데 있어요.
네.
송탄에도.
이건 밀가루, 어, 밀가루로 만들어요?
아, 맞아요.
에, 나중에 우리 영, 영화관 가요. 영화관.
어, 같이 보러 가자.
예.
영화 보러 가자. 그래. 나 영화 엄청 좋아해가지고 재밌는 거 나오면 내가 알려줄게.
저번에 봤거든요. 마, 음, 음, 음. 그 영화 봤어요. 현빈, 현빈.
공조?
어, 어, 저, 어, 지난주 가봤어요.
공조. 영화관 가서 봤어? 아, 그러면 two 본 거네.
어, 집이 있어요.
재밌었어? 현빈 멋있지?
엄청. 현빈, 베트남, 베트남 나라 한국 영화 엄청 좋아해요.
아, 현빈도 인기 많고?
그리고 어, 옷 디자인, 한국 디자인, 한국 옷도 한국 마, 음, 화장품 또 많이 좋아.
아, 그렇구나. 응. 스타일 다 인기 많구나. 그래서 되게 명동이 핫한 이유도 있겠다. 그지?
네, 맞아요.
한국 막 화장품이나 뭐 이런 스타일들 다 거기 다 파니까.
음.
아, 명동 가야겠네.
그 사실은 한, 한 베트남 사람들 한국 사람 너무 좋아해요.
아, 진짜 한국 문화랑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구나.
음, 음, 맞아요. 드라마, 음악 또 많이 좋아해.
어. 케이팝, 드라마, 영화도 좋아하고, 스타일도 좋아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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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명한 사람도 다 알아.
아, 연예인들도 많이 알고.
아이유, 아이유도 알고. 어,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가수는.
근데 원래 아이유 알아?
응, 응.
아, 아이유는 한국 사람들도 콘서트 티켓을 못 구해서 못 가. <laughs> 진짜.
어,
한국 사람들도 아이유 콘서트를 못 가.
어,
진짜. 인기 너무 많아서 아무나 갈 수가 없어.
음.
진짜. 나도 아이유 엄청 좋아하는데.
언제 돼요?
몰라요. 물어봐, 진짜. 사연 어느 정도 걸려요?
한 4분.
4분. 4분 토크.
근데 이, 근데 이, 이 정도 돈 어떻게 팔아요?
아, 많이, 많이, 많이 해야지.
시간 너무 걸어.
왜? 너무 힘들어 보여?
힘들어 보여요. 그, 시간 많을 거요.
아니야, 아저씨 부자실 거야. <laughs> 하리 별걸 다 걱정하는구나.
어, 됐어요.
어, 세 개 됐어.
무슨 마트인지 궁금하네요.
이거 세 개, 세 가지만 다 해드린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지금 세 개 다 뿌려주시네. 원래 우리 기본만 달라 했는데 그거 두 가지 다 그럼 해주신다.
음,
원래 기본, 기본밖에 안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하리 먹어볼게요.
내가 이쁘게 나오게 찍어줄게.
에, 뜨거워요. 음.
맛 평가 좀.
무슨 맛을 몰라요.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어.
맛있,
먹었어?
맛있어, 맛없어 몰라요.
모르겠어?
네, 먹어봐요.
내가 먹어볼게. 약간 덜 익은 것 같아. 응. 그치? 가자.
먹어보니 맛없어요.
응. 맛이 없어. <laughs> 아니, 사실 이게 맛이 없기가 쉽지가 않은데.
음.
길거리 음식이.
근데 오래 기다려요.
응. 아니, 아저씨가 우리가 자꾸 언제, 언제 주냐고 하니까 그냥 빨리 주신 것 같아.
응. 어.
덜 익었어. 그냥 밀가루 맛이야, 이거.
지금 시원해요.
응, 안, 안 더워, 하나도.
응. 네.
지금 여행하기 딱 좋아요.
네. 근데 베트남은 지금 더워요. 꽤 더워.
베트남은 겨울에도 좀 그래도 엄청 많이 춥진 않지 않아?
아, 맞아요. 20도 정도.
그치? 원래 서울 여행은 되게 많이 걸어야 돼요. 응, 알지?
맞아요. 네. 그래서 자전거 있었어요.
많이 걸어요. 뭐?
지금, 지금 자전거 있어요.
자전거? 그래서?
네. 전기 자전거.
아, 잘 타고 다녀요?
네.
왜 더 안 먹어?
맛없어.
맛없어. 와, 이거 진짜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있냐, 길거리.
음.
처음 먹어보는 거는 많이 살 필요가 없어요.
거의 왔어요.
응, 지금 이거 안쪽으로 지금 들어가고.
해봐요.
안녕하세요. 하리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진짜 너무 바쁜데, 음, 근데 하리 같이 여행 가이드 해줘서 고마워요.
응. 바빠? 아, 가이드. 네.
네. <laughs> 여기 어떻게 얘기해요? 여기는 인사동 거리.
여기 인사동 이제 거리. 이런 거 쫙 구경하면서 가는 거야.
아, 우리 식당 가자.
밥 먹으러 일단 가봐.
네.
외국인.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더 나이 있는 분들이 더 많이 오셔.
어, 근데 베트남 사람 다 청소년들.
응.
나는, 난 나이 많아. 근데, 미,
안 많아, 나이 안 많아. 내가 더 많아. 어, 이런 것도 괜찮겠다. 이거 먹을까? 어때?
어, 괜찮은데요?
괜찮아?
네.
육개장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
육개장?
그치?
이거 한국 음식?
어, 맞아.
어, 비싸지 않은데요?
한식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응, 가자. 어, 여기 집 예뻐요.
이거는 카페다. 가고 가볼래?
네.
응, 가자. 여기 가보자.
우리 고기 많이 먹자.
우리 뭐?
고기, 어, 고기 먹고 야채 먹지 마요.
괜찮아? 여기? 싫어?
어떻게 생각해요?
싫어? 어, 나는 다 괜찮아.
근데 아까는 아까의 그 식당은
응. 아까 그 식당은 문을 닫았어, 오늘.
아 이거 고기 있죠?
그래서 지금 찾아야 돼요. 고기.
고기 이거 고기도 있고
이거 고기야, 다. 이것도 고기.
괜찮아요.
괜찮아? 갈래요?
응, 응.
아니면 더 볼까?
가, 아,
더 보고 갈까? 그래, 더 보자. 딱 그, 여기는 진짜 좀 중년 이상? 거 이따가 내가 또 같이 갈 때는 거기 이제 덜 젊은 애들 더.
중년. 어, 네,
20대 애들, 30대 애들 가는데. 근데 거기는 진짜 사람이 많아서 여기 먼저 온 거야, 내가.
네. 음.
어, 아까 사진에서 봤던 데다, 여기.
어? 여기 있네. 아까 사진. 안녕사 인사동. 아, 이따가.
사진 찍어줄까? 어, 이따가 사진 찍어줄까? 여기 가보자, 우리.
들어가야지.
식당 있을 것 같아.
왼쪽
왼쪽 왼쪽.
이 이거 살 없는데? 손 살 없어요.
살 없어.
저 있어요.
살이 없대.
음.
그런 말도 배웠어? 아, 여기 뭐 있다. 구경할 거 많아, 진짜 서울에는.
음.
여기 안에 들어가. 어, 내가 산 거 여기 있잖아. 여기 내가 준 거 여기 있다. 봐봐.
뭐야?
내가 준 스티커 마스크.
아, 음, 여기 있었어요?
싱글벙글. 그치? 아니, 여기 산 거 아닌데 여기 있네. 똑같은 거. 아, 예뻐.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램프래. 조명도 이렇게 들어와.
어떻게?
저 앞에 있어.
불, 불 있어.
응.
잠못돼 나.
어, 맞아. 밤에 이렇게 켜놓는 건가 봐. 일본 사람이다. 찍으면 안 돼. 그지? 한국 사람들 욕해. 파리한테 욕해.
근데 진짜 한국 남자는 멋있어요.
응. 아, 진짜.
네.
좀 진짜 그 과묵한 그런 게 또 있지.
어.
어, 맛거리 있다, 2층. 과묵한 그런 게 있지.
베트, 베트남 남자보다 더 멋있어요.
음. 카페고.
커피, 여기 커피요.
가볼까? 이따가? 돈가스도 판 맛있지.
돈가스. 뭐 먹고 싶어요?
불고기 어때? 아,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불고기랑
어, 나 몰랐어.
그래, 몰라서 그냥 나만 따라가?
다 못.
오케이, 알았어.
오, 향 좋아요. 빵에서 나요? 이 향은?
어, 응.
그치? 오, 냄새 좋아요.
냄새 좋다.
이거 차에 나면, 음,
어, 맞아. 디퓨저. 이따가 밥 먹고 들어가보자. 어, 여기. 여기다. 식당 여기 있다. 잘못 들어갔네. 어, 저기 가자, 우리.
좋아, 좋아.
빨리 먹자.
닭갈비. 여기요?
응. 어때요?
좋아요. 맛, 응. 맛있어 보여요.
두 명이요. 안쪽으로 들어가래요.
와, 와. 음, 이거 닭이에요?
닭, 닭갈비.
아, 맛있겠다. 돌찜, 돌찜 돌았어요.
군침.
무침.
군침. 배고프대요, 지금. 닭갈비 먹어봤어?
닭갈비? 안 먹어봤어요.
홍산에 되게 많은데.
응.
홍산에 맛있는 데 있는데.
몰라요. 근데 혼, 혼자 못 먹잖아요. 아, 여기, 아, 하리 처음 와서 좀 다 신, 신기해요. 신기해요. 그래서, 아, 그 친구 덕분에 하리 여기 왔어요. 그리고 또 이거, 이- 아, 닭갈비도 먹고 진짜 너무 좋아해요. 남은 바쁜데, 남이 많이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오, 진짜 너무 좋아요. 원래 하리 혼자 밥 먹고 혼자 또 놀러 가서 조금 심심해요. 그리고 공부도 하니까 영상도 잘 안 올라요. 영상 찍으면 또 편집도 하고, 어, 그래서 저도 영상도 많이 매일매일 올라가고 싶은데 못해요. 시청자들
말 잘한다.
기다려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또 영상 찍어야 돼요. 기다려주세요. 이 유명한 사람 사인이에요? 아, 아. 어, 누구 누군지도 몰라요.
맞아요.
사인 이름도 안 썼어요.
나도 아 저거 저거만 알겠다.
이거?
홍찬이라고 가수 있어.
어.
엄청 높은 올리는 다 알아. 저거는 사람들이 다 한국 사람들
아. 이거 하나 주세요.
치즈 계란찜이요?
네. 고마워요. 잘 먹겠습니다.
계란찜 시켰어?
네.
치즈 계란찜 시켰어?
네, 계란찜. 잘 먹겠습니다. 한국에서 다 혼자 먹어요.
진짜?
네. 근데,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거기 식당 그 맨날 가는 거기 찌개 아- 식당 아줌마랑 친해지더만.
네.
그치?
네.
거기는 벨이 없어.
네.
벨이 없어.
아, 배려. 모비로 있어요?
어, 밥, 밥 달라고 하려고. 사장님, 저희 밥, 밥 두 개? 밥 두 개만 볶아주세요.
근데 안 매워요.
음, 많이 안 맵다. 매운 거 먹어.
매우면 더 맛있어요.
음, 매운 거 좋아하는구나.
매운 거 좋아해요?
나는 좋아하는데 잘 먹지는 못해.
말요? 아,
Người con gái chẳng cần kiêu sa, nụ cười đẹp nhất khi chiều tà, thính ở bên anh, tựa vào vai khi nhìn hoàng hôn. Nhưng hôm nay mình em yếu đuối, bộn bề đằng sau những nụ cười, than trách do anh chẳng chịu thương em đến nơi.
와우, 많아요.
Nhiều lần thấy em khóc, khổ đau điều gì phải không? Chẳng cần phải bận tâm, chỉ muốn ôm em vào lòng. Nhìn về tháng năm đó, yêu em chẳng cần đắn đo. Sao lúc này quan tâm phải cần lý do?
이거는 다 먹었어요. 배불러요. 고기 다 먹었네요. 근데 얼굴 작아요.
나 얼굴만 작아.
눈, 눈, 눈 이뻐.
얼굴만 작아.
응. 눈 이뻐. 4만?
42,000원. 그러면 거의 100만 동이다.
100만.
그치?
맞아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닌가?
사, 지금 4, 80만 원.
40만 동?
파, 파. 지, 지금, 지금 한국 돈 떨었어요.
2만 5천 원이 50만 동 아니야?
Làm chi dối
155도 엄청
네, 네.
trá, sáng cũng buồn, tối em đau đêm về lại khóc. Sao em không nhìn về tương lai? Hình hài là một nhánh hoa dại, so sánh sao được với những đóa hoa hồng lạ lời. Người con gái chẳng cần kiêu sa, nụ cười đẹp Khi chiều tà thính ở bên anh tựa vào vai khi nhìn hoàng hôn.